From music programs, video shoots, practice, and more. Our idols try their best in every moment. This is a little something for them by Pops in Seoul. Pops Play!
네, 이렇게 팝스 플레이에서 저희 루나솔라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게임을 좀 해볼 건데 뭐를 해볼까요?
네.
저 그럼 제일 익숙한 이거 어때요? 이거 젠가, 젠가 맞나?
보드게임.
그럴까?
보드게임.
이 보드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이거 너무 좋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이 젠가 게임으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조심하게 당겨야 돼. <laughs> 지금 느끼고 있어, 느끼고 있어? 아, 내가 내가 걔하려고 했는데.
음.
야, 어떻게 벌써 다리가 하나밖에 안 남았지 않아?
오, 오, 너무 잘 흔들린다.
천천히.
오, 다 막 이래.
아,
오.
천천히 회전시킬 거야.
아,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야, 잠깐만.
돼.
야, 내가 이 그 뒷면을 봐선 안 되는 건가? 내가 조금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거? 오케이, 알았어. 아, 제발. 어허.
오, 이걸 성공한다고?
아, 다음 사람들 죄송합니다.
너무 삐뚤어 놓으셨네.
게임을 시작하지.
아, 아.
게임을 시작하지. 게임을 시작하지. 나만 아니면 돼.
전 이 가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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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어쩜 그렇게 잘하니?
너무 잘하는데?
I'm lucky.
Lucky girl인데 진짜 이거 어떡하지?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진짜 나한테 오지 마. 야, 어떡해. 야, 제발.
이거 보면 안 되겠죠?
아, 돼요, 언니. <laughs> 아니, 돼요.
아니, 모르겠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다.
약간 나쁘다.
약간 나쁘다. 약간, 약간.
바라바라.
좋지 않다.
나쁘지 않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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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언니, 운명이, 운명이다.
잘 가. 잘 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라바라.
어떡해, 어떡해.
제가 빨리 해줄게요.
우리가 시원하게 그 시작을 딱 함께 해줄게.
할 수 있어요, 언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노는 게 제일 좋아.
아야야야.
에이.
오야야야.
아우야야야. 좀만 더 귀엽게, 좀만 더 귀엽게.
밤이 지나도 멈추지 마.
좀만 더 귀엽게. 멈추지 않게, 멈추지 않게.
와, 너무 깜찍했어.
네, 오늘도 저 이렇게 너무 재밌게 놀았죠?
너무 재밌었어요.
다들 너무 즐거웠죠?
네.
너무 즐거웠죠?
네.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앞으로 저희 남은 활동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희의 다양한 매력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까요? 인사드릴, 단체 인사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둘, 셋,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루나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